네.
봉사할 또는 헌신할 일꾼이 누가 적합할 것이냐.
음. 음.
서초를 가장 잘 알고 서초에서 이십 년 동안 살아왔고 서초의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귀 기울여서 그 이야기를 들었고 또 그 이야기를 해결할 해법을 가지고 있고 이십 년 동안 방송작가를 하면서 균형 감각 또 올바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서초 일꾼 이정근을 선택하는 것만이 우리의 서초의 새로운 미래 이십 년을 또 만들어 나가는 아주 중요한 길이다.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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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이 딱 그 갈림길이다.
음.
서초 주민들은 그렇게 선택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예, 어, 예. 봤지? 서초동에 과거에 늘 숨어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했던 분들이 사실 엄청난 수백만이 그 서초역 사거리로 몰려 나오는데 저는 그때 무대에서 이렇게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네.
완전 마비가 돼갖고 강남역 교대까지 저는 와 이게 따, 타 지역에서 오신 분들도 많지만 그 지역에 엄청난 분들이 왔을 때 더 이상 어, 서초뿐만 아니라 강남 지역이 험지가 아니라 이제는 바꿔야 될 지역이 아닌가 생각해서 이정근 후보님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조근조근 말씀 되게 잘하시죠.
그럼요. 네.
되게 호소력이 있는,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서초 촛불은 검찰 개혁으로의 촛불의 시작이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강남, 서초 그 지역도 이제는 정상적으로 되돌리는 시작의 촛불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어, 근데 반대 후보 윤희숙, 어, 어떤 여, 여자분, 그러니까 여성의 대결이 됐어요.
네. 네. 네, 네, 네.
솔직히 이럴 때 저는 듣보잡이라는 소리를 합니다.
네.
누굽니까 이분 윤희숙? 어디서 낙하산인가요?
어, 그렇죠. 서, 서초, 그 전에 우리 이혜훈 의원이 현역 의원이었었죠.
원래 그 전에 어떤 분이었죠? 이혜훈? 어, 이, 어, 이혜훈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지금 동대문 가 있는 분, 어, 어, 이혜훈 대신 윤희숙으로 바턴 터치를 한 거군요, 이게.
예, 네, 네. 그렇죠.
이분은
이분은 이제 서초 주민이 아니어서 잘 모릅니다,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이런 지역에 온 거는 뭐 황교안 그쪽이랑 뭐 아, 능력자인가? 뭐 하여튼 왜 여기 오셨죠, 이분? 음, 아, 만나 유세하시다가 혹시 만나 만나신 적 있어요?
유세하다가 뭐 마주친 적은 있죠. 그분은 우리도 이제 상대 후보가 정해졌으니까 보면은 어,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는 어, 이제 뭐 분으로 그 파이터라는 이름으로 소개가 됐고 그렇게 활동을 하신 분으로 어, 보여지더라고요.
음,
나머지 개인적인 거에 대해서는 잘 검색이 안 돼서 잘 모르겠고 교수님이고 외국에서 학위도 받으셨고 또 공부를 많이 하신 석학으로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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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원래 정치라는 것은 어, 그런 전문가들이 필요하죠.
어, 또 어떤 한 분야의 방향을 정할 때는 그런 어, 전문가들이 필요하죠.
음.
그러나 그 기반에는 어, 사실은 생활 밀착형 또 어, 민의를 수렴하는 이런 정치력이 기반이 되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네네.
그래서 저는 제가 이번에 서초갑 국회의원이 되면 우리 그 윤희숙 그 후보의 그런 전공, 공공재정이라고 하는 그런 어, 전문성 이런 것들은 뭐 제가 우리 서초갑 발전을 위해서 어, 또 함께 어, 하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 예, 예.
그럼 우선 제가 국회의원이 되고 그다음에 제가 정치는 하고 우리 또 윤희숙 후보의 자문도 받고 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딱 보니까 이 서초갑을 이혜훈도 어떻게 보면 경제통이거든요.
네.
어, 굉장한 이 제가 잠깐 이 윤희숙 후보를 지켜보니까 경제 쪽에 무슨 전문가 뭐 이렇게 해갖고 포장을 뭐 경제 쪽으로 이렇게 밀고 문재인 정부를 경제 실패 정당, 어, 정책이나 그런 것들을 실패하기 위해서 그냥 전략적으로 이런 분들을 하는데 무슨 경제 전문가들이라 그래갖고 결국은 그 사람들이 자기 지역구 버리고 딴 데 가는 것만 봐도 이십 년 동안 그 한 지역구에서 살은 이정근 후보가 더 진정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사실 이 지역은 서초동이라는 이름은 풀초자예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거기 옛날 조선시대부터 굉장히 풀이 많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서초동이라고 했는데 사실 저쪽 뒤쪽에 가면 공기도 좋고 사-, 주거 환경도 참 좋은 지역인데 이 지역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네.
뭐 이수역, 방배역 여길 조금 지나가면 이제 동작구로 이어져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제가 사실 저도 이쪽 지역에 오래 살아서 잘 아는데 이 서초갑이라는 지역이 방배동이랑 이수역이랑은 또 연결됐고 이수역이랑은 또 저기 흑석동 이쪽으로 쭉 이어져서 어떻게 보면 그 동작구에서도 지금 이수진 후보가 선전하고 있고 그의 바람이 서초까지 이어지고 서초의 바람이 강남까지 이어지면 강남의 바람이 송파까지 이어지고 결국 서울은 하나예요.
네. 네, 네. 예, 예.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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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보면 우리 이정근 후보님이 어떻게 선전하느냐에 따라서 박경미, 이정근 정말 서초 탈환의 주인공 정말 새로운 바람이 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네.
그래서 참, 음, 그리고 이정근 후보님 거기 저희가 또 서초하면 저희 서초동 촛불이 생각나기 때문에 언제든지 서초동 중요한 이제는 본격적인 선거, 어제부터 선거 유세전이 시작했, 시작됐기 때문에 저희가 현장 취재 꼭 이정근 후보님 제가 약속, 이정근, 박경미 동시에 어떤 시너지 효과 있을 정도로 저희가 꼭, 어, 캠프에서 저희한테 그 저기 유세 그 계획서 같은 거 있으면 보내, 공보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사타파에서 좀 힘 좀 팍팍 밀어주십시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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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네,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 네, 아직 시간 있어요. 예, 이정근 후보님 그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 때문에 선거운동 제대로 못해요.
네. 네.
근데 어제 시작하셨어요.
네.
뭐 유세차도 여기저기서 이제 서 있을 테고 사거리마다 뭐 마이크 잡으실 때도 있고, 좀 선거 유세 방식 어떤 거 좀 생각하고 있으세요?
네.
새로운 거. 음.
어, 자세한 건 말씀 못 드리고요.
음.
이름만 말씀드리면 영업비밀 두더지 전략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영업 비밀? 예. 예. 어, 두더지 전략?
네.
예. 그 갑자기 숨어있다가 나타나갖고, 어, 자세한 건 말씀 못하고.
<laughs> 네, 물밑으로 뭐 해서 뭐 이렇게 하는, 예, 그런 지금 두더지 전략을 사실은 제가 어제부터 하는 건 아니고요.
음. 음. 음.
어, 일 년 전부터 어, 계획을 해서 일 년 전부터 음, 해왔던 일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물론 뭐 제가 지난 사 년 동안 삼백육십오 일 저는 늘 후보였다.
음.
이렇게. 그래서 사 년 전에도 나는 후보다. 뭐 또 삼 년 전에도 나는 후보다. 뭐 그래서 지금 계속 저는 후보로 작년 일 년도 살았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그 후보의 입장으로 네, 뭐 어떻게 했냐, 어, 하면 이제 두더지 전략이라는 거를 사실은 구사했고요.
참 쉽지 않은데.
왜냐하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숨어있는 샤이 진보들이요, 어, 나는 문재인을 지지한다라고 말할 수 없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말하지 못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민주당의 책임도 큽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음.
저는 그 지점에서 내가 반성해야 된다.
음. 음.
지역위원장으로서 내가 반성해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하여튼 그렇게 두더지 전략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정말 적극적 지지층들도 상당수 많이 확보를 했고요.
요번에. 음. 네.
또 이제 우리 내부에서는 서초갑 지역 내에서는 어, 이렇게 이제 표현해 주시는 분들도 많아져서 이제 나가면 정말 유세하는데 막 정말 신, 신나고 이제 다만 오늘 시사타파에 나온 김에 이제 좀 당부를 드리자면 서초 어, 대첩 어, 촛불을 우리가 광화문 촛불로 인해서 우리 정권을 바꿔서 대한민국이 정말 자랑스러운 세계 코로나십구 전국에서 정말 대한민국의 가장 자랑스러운 나라로 이렇게 자리매김을 하는데 우리가 촛불을 들었듯이 또 검찰개혁을 통해서 우리가 공수처 설치를 주장하고 하면서 우리가 서초동 촛불을 들어서 우리가 드디어 물론 검찰개혁을 완벽하게 이뤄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뭐 이에 소기의 막 목적은 달성을 했죠.
네. 음. 힘나시죠? 어, 어. 음. 네네. 어, 예, 말씀하세요, 그러더니. 음. 음. 네. 네. 예. 예, 예. 음. 네네. 예, 예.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법안 처리도 했고 했던 우리가 이제 그런 어 예 그 힘으로 이번에 이 서초에 텃세를 꺾어내는 바람을 일으켜주는 중심이 바로 시사타파다.
네. 저력이 있어요. 음. 네. 음.
서초동 촛불을 주도했던 그 시사타파의 애청자분들이 그 힘으로 지금은 어차피 어, 에스엔에스 선거이니까 에스엔에스에서 많은 분들을 독려해 주시고 이 텃세로부터 이 강력한 견고한 철옹성 같은 어, 특정 정당의 독식으로부터 우리 민주주의가 민주당이 또는 민주주의의 깃발이 휘날릴 수 있도록 바람을 좀 부는데 함께 좀 응원의 바람을 불어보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음. 예. 야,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음?